안타까운 일이죠. 한번 손 들여 게 해봐 쟤요 절대로. 절대로. 뭐 하는 것처럼 해봐. <laughs> 절대로. 절대로. 치매는. 치매는 걸리지 말자. 걸리지 말자. 절대로. 절대로. 치매는. 치매는, 치매는. 걸리지 말자. 걸리지 말자. 안 걸리고 싶다, 안 걸려 싶다. 이거 오는 게 <laughs> 어디 올 거예요, 이거. 오. 그래서 잘 오신 거예요. 예. 네. 저금더 치매에 대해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자, 제가 20년 전을 했거든요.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무슨 물레 빌 그러니까 하, 했단 말이에요. 어? 했는데 3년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안 놀래네. 치매한테 3년이면요. 그거 엄청난 거이고 네. 한 시간씩 3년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어래 아까 했어요. 늦었어. 늦었어? 근데 3년 동안 하면서 저도 임상실험을 한 거죠. 근데 효과가 있다. 이게 나왔어. 나왔지만 아무튼 그때부터도 제가 가장 무서운 병은 뭔지 아세요? 치매를. 근데 지금도 가장 무서운 병가 뭐예요? 치매. 지금도 치매. 근데 우리나라는 급수하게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쓰나비처럼 몰려오고 있어요. v 만틀어도 드라마만 봐도 치매 환자. 보험회사도 치매 침해 환자. 치매가 지금 뭐 어마 뭐지? 이게 뭐예요? 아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 치매라는 게. 분명히 지금 편배하게 예전에 는 치매 환자 보기 힘들었어 근데 요즘은 몇 달에 걸리면 다 치매 환자 네, 그 정도로 네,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잘 오신 거죠. 왜? 대처하는 법을 배웁니다. 뇌를 어떻게 운동할 것인지 속이 없지. 아, 치매는 어떤? <laughs> 응. 사람다 방치해서. 다시 한번 방치해서. 내가 너무 무관심했다는 거예요. 오. 치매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전조증상이 있어요. 뭐 언어나 아니면 기억력이나 아니면 뭐, 몸의 운동증상. 뭐 증상이 있는데 내가 무시했어? 방치했어? 그리고 치매 온 거예요. 내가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내가 조금만 그때 관심 가지고 병원 갔더라면 그게 안 해서 그럽니다 다시 한번 방치해서 방치해서 이 부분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게 치매에 대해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강조할 때는 꼭이 말이 들어가요 방치해서 방치해서 그러니까 방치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예, 방치만 안 해도 치매 걸리 확률이 떨어집니다 훨씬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플러스 지킨다면 조기 진단이 있습니다. 따 조기 진단. 조기 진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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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그꼬마골이2 5분인가2 6분2 0가 그쪽에 그답이요 조기 진단입니다. <laughs> 네. 따른다. 조기 진단. 조기 진단. 치매 예방 당사가 가장 강조해야 될건 뭐예요? 조기, 조기 진단이야. 진단. 아 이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빨리 의사의 처방을 받고 조기 진단을 해서 내 상태를 알아야지. 자기가 좀 뭔가 이상이 있는데 막 운동만 하고 있다고 되겠어요? 뭔가 진단을 하고 그대로부터 운동해야지. 다시 한번 조기 진단. 조기, 진단. 조기 진단. 왜 조기 진단이 중요한지아세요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 그러니까 치매약은 있어요. 근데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은요 살아있는 뇌세포로 영향을 주는데, 근데 죽어버리면 죽어버리면 다시는 살릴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발견할수록 더안 나쁜 거요 빨리. 조기 진단을 계속 보건소에서 강조하는 거 조기 진단이에요. 저도 강조하는 거 조기 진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요 아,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조기 진단. 방치하지 말자. 이두 가지만 기억해 둬요. 치매를 어린 정도 예방을 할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치하지 말자. 말자. 조기 진단. 조기 진단. 네, 이게 핵심이고요. 아, 인지 체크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어린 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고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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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쌍을리 쌍머리 싸모 좀 빼야죠 <laughs> 어리 누나 손등을 간지로 주어라 박수.